다 타버렸어.
으, 카로스, 괜찮아?
에코라를 다 써버려서 움직일 수가 없어.
카로스,
내가 조금 더 침착하게 듀얼을 했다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우리 일적의 마을에서 어머니의 나무라면.
너희 마을에서?
어디야? 너희 마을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데?
검은 숲 반대쪽으로.
좋아, 가자 카로스. 내가 데려다 줄게.
마루야, 잠깐! 하여간.
장수풍뎅이족 마을을 지켜라!
그 안경 녀석이 날 감시하라고 한 거야?
어, 아니, 난 사슴벌레족 벅스봇이 아니야.
음, 그래? 어? 뭐야? 야, 잠깐만! 어?
재미있는 소식이 있는데 알려줄까?
흠, 그런 거 알고 싶지 않아.
어허, 마루란 녀석이 나한테 혼난 얘긴데 안 궁금해?
뭐라고?
잘 봐. 이건 스피릿 카이저 서먼 코인. 제일 강력한 코인이지.
그게 어쨌단 거야? 난 싫다고!
안 놔! 이봐, 이건 내게 아니야. 마루란 녀석 거지.
뭐?
이걸 나한테 뺏겼으니 녀석은 이제 날 절대로 이길 수 없어. <laughs> 아이쿠, 놀래라. 응? 카로스와 그 꼬마들이 장수풍뎅이족 마을로 가고 있다는데?
치료의 방에서 에코라를 회복할 생각이야.
그렇게 둘 순 없지. 그 전에 기습해서 더 이상 우릴 방해하지 못하게 만들자고. 그리고 코인도 하나 더 뺏어오고 말이야.
이 비겁한 녀석!
이미 힘을 잃은 녀석하고는 싸우기 싫은데.
이게 다 사슴벌레족을 위한 거라고. 무타, 가자.
알았어.
야, 그만둬! 내 친구들 그만 괴롭히란 말이야!
카로스, 너희 마을까진 아직 멀었어?
거의 다 왔어.
뭐지?
오! 호홀, 카로스, 많이 힘들어 보이는구나.
스승님.
뭐? 스승님?
수염난 벅스봇?
소년이 카로스 벅스버디인가 보구나. 힝, 풋내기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구만.
뭐라고?
게다가 건방져 보이고 말이야. 호홀.
어, 예.
마루야, 가람아, 이분은 장수풍뎅이족 마을 장로님이셔.
장로?
그렇다. 내가 카로스 스승이자 이 마을 장로지. 하하하. 암튼 인간 소년 벅스버디가 된 걸 환영하네. 그럼 우리 마을로 안내하지. 가자.
어? 어? 어.
채, 결국 인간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거야?
나쁜 일만 안 일어나면 좋겠다.
우릴 다 좋아하는 건 아니네. 굉장한데?
여기가 너네 마을이야? 진짜 멋있다.
내 청춘을 보낸 장소야.
그래? 아, 맞다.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빨리 에코라를 회복해야지.
음, 카로스를 치료의 방으로 데려가거라.
네, 인간 따라와라.
어, 어.
카로스가 회복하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음, 하루 정도면 될 거네.
좀 더 빨리 회복할 순 없어?
서두르지 마, 가람아. 카로스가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자.
너 어떻게 그런 느긋한 소리를 할 수 있는 거야? 아라가 잡혀가고 벌써 하루가 지난 거 몰라?
하하하하! 걱정 말게. 이곳의 하루는 인간 세계의 삼 분이니깐.
아, 뭐? 삼 분? 말도 안 돼.
게다가 지금 희미하지만 자네들하고 비슷한 에코라가 멀리서 느껴진다네. 분명 자네들이 찾는 소녀일 거야.
정말? 아라가 맞아?
음, 호홀, 그렇다네. 무사하니 걱정 안 해도 된다네.
증거도 없잖아. 그걸 어떻게 믿어? 강마루, 넌 아라가 걱정되지도 않아?
걱정되지. 구하고 싶어 하지만 카로스가 없으면 시온한테 못 이기니까.
치, 그때 네가 방심하지만 않았어도 지금쯤 아라를 구했을 거야.
뭐? 그렇게 쉽게 말하지 마. 넌 듀얼을 해본 적도 없으면서.
하, 그럼 다음엔 내가 카로스 벅스버디가 돼서 듀얼을 하지.
유감이지만 그럴 수는 없다네.
왜? 마루보다 내가 더 잘할 건데.
뭐라고? 네가 뭘 안다고?
벅스봇들은 한번 버디를 정하면 자신이 먼저 버디를 버리는 일은 없다네.
아, 그럼 다른 벅스봇이랑 버디를 하지 뭐.
음, 그대는 유니온 코인을 갖고 있나?
유니온 코인? 그런 거 없는데.
유니온 코인은 버디 계약을 하기 위해 필요한 코인. 그게 없다면 벅스버디가 될 수 없다네.
들었지? 카로스가 회복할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야 해. 알았지?
갔어?
뭐야, 걔들이 그렇게 무서워?
그게 그 녀석들은 숲의 나무를 마구 자르고 다니잖아. 불도 지르고.
나무를 잘라? 불도 지르고?
그리고 조상의 율법도 어겼고 말이야.
조상의 율법?
우리는 인간과 접촉하면 안 된다는 조상의 율법을 지켜나가고 있었다네.
그래서 아까 그런 분위기였군.
옛날엔 벅스봇과 인간이 사이좋게 지냈었다네.
그러다가 나쁜 사람이 벅스버디가 돼서 벅스봇을 조종해 숲을 파괴하기 시작했어.
그런...
우리 조상들은 숲을 지키기 위해
인간계와 통했던 문을 잠그고 인간들과의 만남을 금지했다네. 지금 열리는 문은 하나뿐이지.
아! 우리가 통과한 그곳인가?
숲이 파괴됐다면 다시 회복하는데 엄청난 시간이 필요했을 텐데.
에코라 성녀의 힘일세.
에코라 성녀?
숲을 정화하는 성녀의 전설이 있다네. 게다가 정말 아름답다고 하더구나. 이 늙은이도 죽기 전에 꼭 한 번 보고 싶구만. <laughs>
아, 이 할아버지 뭐야? 밝히는 성격이었던 거야?
근데 우리가 여기 있는 건 율법을 어긴 건데 괜찮은 거야?
어느 날 갑자기 바이러스에 감염돼 죽어가는 나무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온 힘을 기울였지. 어느 정도 성과도 있었고 말이네. 하지만 사슴벌레족들은 참을성이 없었어. 그들은 율법을 어기고 벅스버디를 받아들이고선 숲을 파괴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우리도 숲을 지키기 위해 벅스버디를 구하기 시작한 거라네.
날 벅스버디로 만들어서 감염된 나무들을 베어버리려고.
시간만 있으면 우리들이 치료할 수 있는데 사슴벌레족들은 기다리지 않고 마구 베어버려.
너희들이 치료한다고?
허브를 가지고 치료하는 거야.
허브?
우와, 여기 뭐지?
허브를 이용해서 바이러스 특효약을 연구하는 곳이라네.
허브?
그렇다네. 쉽진 않지만 끊임없이 노력해야지. 으쌰!
다들 이렇게 열심히. 좋아, 나도 이러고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지.
어, 아, 아 마루야, 어디가?
어? 자, 이걸 뽑으면 되는 거야?
도와주려고?
<laughs> 물론이지.
대체 무슨 꿍꿍이지 저 인간?
착한 척하는 거 아니야?
불이 약해지고 있어.
빨리 나뭇가지 더 모아와야 돼.
내가 할게.
뭐 하는 거야? 이러면 불이 꺼져버린다고.
아, <laughs> 불을 크게 피우려면 장작을 많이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하야!
와!
하하하! 어때, 놀랬냐?
방금 어떻게 한 거야? 왜 바람이 불었는데 불이 안 꺼지고 더 커진 거야?
장작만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태울 공기가 필요했던 거네. 자연을 이해하고 그 힘을 빌려 쓰는 건 자기 하기 나름이지.
자연의 힘을 빌려 쓴다고?
강마루!
어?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고 있는 거야?
아, 그냥 도와주려고.
난 나무를 치료하러 여기까지 온 게 아니란 말이야. 어서 빨리 아라를 구해야 한다고.
하지만 카로스가...
카로스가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있잖아. 듀얼의 작전을 세운다든가. 넌 정말 아라를 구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야?
<laughs> 아, 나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네. <laughs>
아니,
시온!
아라는 어딨어? 아라를 돌려줘!
어, 제가 아라를 돌려드려야 하나요? <laughs> 아, 나 내가 얼마나 고생고생해서 아라를 데려갔는데 그냥 돌려줄 것 같아? 노력을 해야지, 노력. 아, 참 깜빡했다. 넌 벅스봇도 없잖아. 그냥 찌그러져 있어. <laughs> 자, 마루꼬맹아, 카로스는 어딨니?
어, 카로스는...
겁먹어서 꼭꼭 숨어버렸나? 그럼 이 숲의 나무들을 몽땅 베어버리면 숨을 곳이 없겠군. 그래. 무타!
막아야 해!
어디 막아보시지!
아!
이제야 모습을 드러내는군, 카로스.
무타, 우리 마을까지 공격하다니!
카로스, 괜찮아? 아직 회복이...
이 정도는 괜찮아. 무타, 듀얼이다!
바라던 바야.
이봐 꼬마들, 또 지고 울지나 말라고.
벅스봇 이그니션 쓰리, 원, 고!
이그니션 쓰리, 투,
이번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
상심하지 말게나. 그대한테도 에코라가 느껴진다네. 강한 에코라가.
나한테도?
아라야, 무슨 생각해?
마루랑 가람이가 보고 싶어. 집에도 가고 싶고.
어, 그, 그, 그럼 만나러 가면 되지.
그치만 여기서 나가지 못하는데.
아, 어, 어떡하지? 아, 저기, 울지 마. 내가 도와줄게.
정말?
어, 어, 응.
조심해!
어, 어.
에이, 힘없이 비실대는 카로스를 기대했었는데 벌써 회복한 건가?
상관없어. 듀얼에서 이기는 건 결국 나야.
그렇지. 자, 코인 세팅! <laughs> 이러면 재밌겠는데?
코인이 딱 세 개밖에 없어.
전에 시온한테 져서 하나를 뺏겼으니까.
그래, 고민할 필요 없어서 좋네. 부딪혀보자. 시온, 오늘은 꼭 이길 거야.
<laughs> 스피릿 카이저 summon 코인도 없으면서 어쩌려고?
얕보지 마! 버그 코인 장수풍뎅이 비틀혼 클로!
버그 코인? 그렇다면 나도! 버그 코인 사슴벌레 스태그 비틀 클로즈!
우와, 엄청나잖아.
<laughs> 공격해서 뿔을 잘라버려!
좋아!
내 뿔은 절대 자를 수 없어!
자르지 않아도 돼!
바로 그거야! 잘했어! 엘리멘탈 코인 물! 워터 샷!
마루야, 우리도 엘리멘탈 코인을 써야 돼.
어? 아, 아, 무타는 물이니까.
빨리!
알았어! 그럼 엘리멘탈 코인! 원! 파이어 레인!
어? 아하하, 너 진짜 바보였구나. 물을 상대로 불? 무타, 그냥 확 꺼버려!
알았어.
아직 몸이 회복되지 않아서 코인의 힘을 온전히 끌어낼 수가 없어.
카로스! 갑자기 바람이... 어?
하야!
와!
자연을 이해하고 그 힘을 빌려 쓰는 건 자기 하기 나름이지.
그래, 이 바람을 잘 이용하면... 카로스, 다시 공격하자!
코인을 바꿀 거야?
이대로 가는 거야!
왜? 불공격은 통하지 않아.
알고 있어. 그 대신 이 필드에서 부는 바람을 이용하는 거야.
필드 특성을 이용하는 거군. 좋아, 그럼 너한테 맡길게.
듀얼 중에 한눈을 팔다니.
아직, 아직이야.
음, 약해, 너무 약해. <laughs> 서먼 코인을 쓸 필요도 없겠네. 무타 공격해!
지금이야. 다시 한번 파이어 레인! 그거야!
안 돼!
좋았어!
이? 이런 에코라가. 무타, 놀이는 끝이야!
네, 알았어.
무타, 휴머노이드 모드!
적은 용서하지 않는다. 강력한 힘은 승리의 조건. 벅스봇 무타!
각오해!
마루야, 우리도 휴머노이드 모드로!
아니, 우린 지금 변신해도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이 없어. 다른 작전이 있으니까 날 믿어!
알았어!
이젠 끝이다, 꼬마야. 스피릿 카이저 서먼!
내 장수풍뎅이 정령!
자신의 코인으로 패배하는 맛을 보여주지. 무타, 지금이야!
킹즈 비틀 스매시!
아, 너 왜 가만히 있어? 킹즈 비틀 스매시!
벅스버디 명령을 거부해? 설마?
그래, 정령 황제가 우리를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공격하지 않는 거야.
아, 나 뭐야 이게? 지금 네 주인은 나라고! 어서 내 말을 들어!
바람이다. 카로스, 바로 지금이야! 하늘로 불을 발사해!
알았어!
엘리멘탈 코인 번개! 체인 라이트닝!
뭐야? 어쩌잔 거야?
조금만 참아. 다시 서머 코인을 찾아오고 말 테니까. 조금만, 조금만 더!
말도 안 돼! 이럴 순 없다고!
마루야, 해냈어! 우리가 이겼어!
되찾았어. 어? 근데 시오는?
이미 도망친 것 같은데?
하여간 그럴 땐 빨라요. 야, 이 겁쟁아!
소년 이겼구만 그래.
어, 장로 덕분에.
인간 소년, 고마워. 장로님이 네가 질까봐 얼마나 안절부절하시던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말이야. 그러다 바퀴에서 연기 나는 줄 알았어.
무엇이라? <clears throat> 아, 가만히 있으려는데 피가 끓어올라서 말이야. <clears throat>
소년, 우리를 위해 싸워줬다. 그동안 오해해서 미안. 부디 우리 동료가 돼줘.
<laughs> 물론이지.
만약 장로 말대로 나한테도 에코라가 있다면 분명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아라를 구하겠어.